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입니다. 구약성경 출애굽기 이 장 이십삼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. 출애굽기 이 장 이십삼 절부터 이십오 절. 출애굽기 이 장 이십삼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의 말씀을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 해 후에 시, 시 잠깐만요. 시작. 여러 해 후에 애굽 왕은 죽었고 이스라엘 자손은 고된 노동으로 말미암아 탄식하며 부르짖으니 그 고된 노동으로 말미암아 부르짖는 소리가 하나님께 상달된지라. 하나님이 그들의 고통 소리를 들으시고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세운 그의 언약을 기억하사 하나님이 이스라엘 자손을 돌보셨고 하나님이 그들을 기억하셨더라. 아멘. 한 번 더 기도하겠습니다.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. 복되고 거룩한 주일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시어서 우리에게 주님 전에 나와 하나님께 예배할 수 있는 그 믿음을 주시고 건강을 주시며 이 모든 환경을 허락해 주시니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립니다. 이 시간 특별히 성령의 감동으로 기록된 주님의 말씀, 우리가 또한 성령의 감동으로 잘 깨닫게 하시고 우리의 삶 가운데 이 말씀을 잘 적용하며 실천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용기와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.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. 아멘. 할렐루야. 예, 한번 인사하겠습니다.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십니다.
사랑하십니다.
예, 손가락질만 하시는 것 같은데. 아, 그렇습니까? 예. 한 번 더. 하나님은 우리 모두를 사랑하십니다.
하나님 우리 모두를 사랑하십니다.
예, 나도 당신을 사랑합니다.
나도 당신을 사랑합니다.
예, 예. 은총아 사랑한다.
은채가 사랑한다.
<laughs>
은총아 사랑한다. 따라해야 될 것 같아요.
예, 오늘 하나님 말씀입니다. 제목 기억하시는 하나님. 한번 다 같이 다 시작, 다시 다 따라하겠습니다. 시작. 기억하시는 하나님. 오늘 말씀 가운데 보니까요, 하나님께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부르짖는 소리에 이 말씀이 하나님 전에 상달되고 하나님께서 그 고통 소리를 들으시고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세운 그의 언약을 기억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무엇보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자손들을 돌보셨고 하나님이 그들을 무조건 기억하셨더라. 기억하셨다. 기억하시는 하나님. 그래서 오늘 이 부분을 주제로 우리 하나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. 창세기가 지난주까지 우리 다 마쳤고요. 지난주 마지막 주에 우리 특별히 이제 추석을 맞이해서 이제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는 예배를 드렸고요. 오늘은 이제 오늘부터는 출애굽기로 들어가게 됩니다. 출애굽기 하면은 보통 이제 이 책 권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잠깐만 드리면은 출애굽기라고 할 때 애굽은 그냥 말 그대로 애굽이고요. 출, 뭐 날출자를 쓰겠죠. 한마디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노예로 있던 애굽 땅에서 이제 나오는, 탈출하는, 그곳을 벗어나는 그러한 역사를 기록한 책이 바로 창세기 다음에 있는 출애굽기가 되겠습니다. 그리고 무엇보다 이 출애굽기에서 빠질 수 없는 인물이 한 사람이 있는데 다름 아닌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모세가 그 중심에 있죠. 모세의 지도 아래, 물론 모세는 하나님의 은혜로 변하여지고 그 모세의 지도 아래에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홍해를 건너게 하시고 그들을 광야에서 훈련받게 하시며 약속의 땅으로 이제 인도하시는 그 역사가 이 출애굽기 가운데 그렇게 이어지고 있는 것입니다. 우리 주보를 잠깐 펴시면은 설교로 또 기억하시는 하나님께서 일 번, 그렇다면 모세의 인생을 삼 단계로 나누어 보세요 라고 일 번을 그렇게 일 번 문제로 삼았습니다. 모세의 인생을 삼 단계로 나누어 보세요 라고 할 때 물론 우리가 나누는 건 인위적이긴 합니다만은 모세의 인생이 우리가 볼 때 정말 그렇습니다. 모세는 인생을, 그 삶을 몇 살까지 살았냐 하면 백이십 살까지 살았습니다. 백이십 살. 그런데 이 모세의 인생을 삼 단계로 나누라 그러면 숫자로 나누면 거의 정확하다는 거예요. 사십 년씩 세 번. 사십 살, 팔십 살, 그리고 백이십 살까지. 백이십 살에 이제 하나님의 부르심으로 소천하게 되고요. 그렇다면 이 모세의 인생을 삼 단계로 나눴을 때 사십까지의 삶은 모세가 애굽 왕궁에서 사십 년을 살았습니다.
그 첫 번째고요. 이 단계는 이제 그곳에서 벗어나서 도망치듯이 나와서 미디안 광야에서 사십 년을 살았습니다. 그게 이 단계고요. 그리고 나머지 팔십 살부터 백이십 살까지 마지막 삼 단계 때는 뭐냐면 이제 본격적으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 하나님의 일을 구체적으로 팔십 살 때부터 하기 시작하는데, 이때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출애굽하고 광야에서의 사십 년간의 생활을 하게 됩니다. 그렇게 모세의 삶이 삼 단계로 나누어지고 있습니다.